지금 뭐 상황이 뭐 힘들고 말고 할 상황이 아니라는 걸 누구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
정말 강행군인데 체력적으로 안 힘드세요?
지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힘들고 말고 지금 할 그, 예, 틈도 없, 없기 때문에.
스포츠머그.
갑자기? 네. 화면보다 낫죠? SBS 안녕. 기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좋을 때는 좋았고 또 안 좋을 때는 안 좋았는데 지금 뭐 상황이 뭐 힘들고 말고 할 상황이 아니라는 걸 누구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, 최대한 빨리 합류해서 선수랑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강행군인데 체력적으로 안 힘드세요?
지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힘들고 말고 지금 할 그, 예, 틈도 없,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올림픽 예선만 일단 준비하고 또 실수, 쉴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가서 빨리, 어, 하루 빨리 합류를 해서 태국은, 태국은 하도 많이 상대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태국도 저희를 알고 또 저희도 태국을 많이, 어, 알고 있지만 결국은 공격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격력에서 저희가 얼마만큼, 어, 상대를 압도하느냐에 따라해서, 어, 승패가 갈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경기 표 열리자마자 뭐 바로 매진됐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배구 열기가, 어, 뜨겁고요. 또 많은 팬, 태국 팬분들이 와서 이제 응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또, 어, 그걸 또 준비를 할 거고, 근데 또 저희가 뭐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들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, 어, 크게 걱정 안 하고 또 저희 또 국내 팬분들도 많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, 국내 팬들이 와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올림픽을 일단은 뭐 가야지 저한테는 의미가 있어지는 거기 때문에 네, 올림픽 어, 예선전에 일단은 최종적으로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고요. 그게 이루어진다고 한다고 하면은 저한테는 이제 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올림픽이기 때문에 저한테는, 어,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습니다.